네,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칠일 오늘입니다. 네, 오후 네 시 서정진 회장, 네, 홍콩에서 투자 설명회 요거 조금 그죠? 엠앤에이 소식 뭔가 아무튼 좀 대박 소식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에 지금 눈이 엄청 오네요. 날씨도 추워지고 있고 여하튼 오늘 주가 조금 좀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아, 아무튼 네, 조금 내려놓으시면서 좀 기대가 됩니다. 여하튼 또 생중계까지 해준다라고 하니 그죠. 어제 일단 미 증시는 모두 일단 빨간불로 마무리되었고요. 다우가 영 점 이팔, 그리고 나스닥 영 점 육삼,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오칠에서 빨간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어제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뭐 점진적 완화, 점진적 완화 뭐 그렇게 다행히 좀 이야기를 했네요. 그래서 오늘 뭐 제약바이오 쪽은 네, 그나마 조금 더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따라서 이제 십이월 달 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대에서 네, 육십 퍼센트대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조금 올라갔는데, 여하튼 여전히 그죠. 네, 우리 국내 시장, 미국 시장 일단 트럼프랑 일단 머스크 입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어제 일단 뭐 방산주 급락한 거 또 약간 머스크 발언 뭐 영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머스크 발언이랑 그 이스라엘 뭐 약간 휴전 영향 뭐 등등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뭐 트럼프 네, 관세 또 갑자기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캐나다랑 어디죠, 멕시코 쪽에 뭐 아무튼 관세, 중국 쪽에도 관세, 여하튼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또 오늘 아침이죠. 네, 약간 트럼프, 네, 북한 뭐 이야기가 나오면서 오늘 남북 경협주가 네, 급등을 하네요. 인디에프가 상한가, 뭐 부산산업 상한가, 여하튼 뭐 이런 좀 테마 쪽은 그죠. 여하튼 조심해서 매매하실 분들은 잘 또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하튼 네, 미 증시 네, 올라서 마무리되었고, 우리 국내 증시 코스피는 강보합, 네, 코스닥은 약보합에서 거래 중에 있습니다. 셀트리온 한 일 퍼센트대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뭐 제가 네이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하튼 오늘 네이버가 다시 네, <laughs> 이십만 원 위에 올라섰습니다. 아, 네이버가 조금 살려주네요. 제가 네이버 때문에 조금 더 오랫동안 손해, 물론 뭐 확정된 부분은 아니었지만 그죠. 그래서 네이버에 대한 좋은 소식이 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네, 멤버십 쪽, 물류 쪽 등등 뭐 찾아보시면 네이버, 네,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 쪽 해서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제 일단 트럼프, 네, 트럼프발 관세 폭탄도 못 막아 다우 에스앤피 사상 최고치 올랐다라고 하네요. 여하튼 네, 트럼프 입이랑 네, 약간 머스크 입, 네, 관세, 자동차 관세, 그리고 오늘 반도체 쪽에 대한 뭐 보조금 주는 부분도 그죠. 뭐 재검토, 재검토 뭐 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네, 삼성전자가 이 퍼센트대, 에스케이하이닉스 삼 퍼센트 빠지고 있죠. 그래서 뭐 말씀드렸던 대로 계속 반도체 쪽도 안 좋다. 네, 일단은 약간 트럼프 리스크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상황이었고요. 금통위 앞두고 쏟아지는 미지표, 에프오엠씨 의사록 점진적 완화를 기대한다. 일단 우리 내일이죠. 내일 우리 국내 금융통화위원회 금리 동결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 그죠? 일단 미국은, 네, 미국은 파월 에프오엠씨 의사록 점진적 완화, 점진적 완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금리 인하 가능성, 십이월 달 이십오 비피 인하 가능성 오십오 퍼센트대에서 육십삼 퍼센트대 올라갔습니다. 현재 네, 미선물 삼 대 지수 뭐 혼조세 큰 의미는 없고요. 서정진 회장 이제 오늘 오후 네 시, 네, 홍콩에서 글로벌 사업 청사진을 공개합니다. 아시아 금융시장 투자자 유치 행보에서 ADC 및 신약의 높은 관심 확인. 일단은 이게 그죠. 투자 설명의 부분이라서, 네, 일단 혹시나 좋은 소식이 나오더라도, 네, 일단 당장 뭐 투자했다라는 소식은 저는 안, 안 들려올 듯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좋은 소식이라고 하면 원래 뭐 잘 풀리면 연말에 엠앤에이, 엠앤에이 부분 이야기했죠. 차기 미 정부 하에서 바이오시밀러 우호 정책 이어질 것으로 본다. 최근에 그죠. 대차잔고 일조 이천억, 네, 대차 계약 해지 뭐 요청 또 이야기도 했던 상황이었고요. 하여튼 오늘, 오늘 보자고요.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네. 셀트리온 합병 후유증 극복 중이다. 수익성 회복세 뚜렷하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합병 부분 때문에 그죠. 상각, 네, 피피에이 부분 때문에 영업이익이 상당히 안 좋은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일 분기 때 매출액은 뭐 사상 또 최대 나왔고 칠천삼백억, 영업이익이 백오십사억, 이 점 일 퍼센트 영업이익률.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네, 팔천칠백억 또 사상 최고치, 영업이익 칠백이십오억, 네, 팔 점 삼 퍼센트 점점 더 올라가다가 삼 분기 때 네, 매출 또 사상 최대, 영업이익 이천억대, 영업이익률 이십삼 퍼센트대 많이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회복을 하고 있는 가장 큰 부분 자체가 매출 원가율 쪽에 대한 부분이죠. 네, 요때가 그죠. 우리가 일 분기 때 오십팔 퍼센트, 네, 이 분기 때 오십칠 점 구 퍼센트 요렇게 조금 약간 더디게 나오면서 그때 모건스탠리였죠. 뭐 한 달 전이었나요? 목표가를 뭐 십팔만 원에서 십육만 원 낮추면서 이야기한 부분 자체가 원가율 개선세가 더디다 더디다 라고 하면서 목표가를 낮춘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분기, 삼 분기로 넘어가면서 거의 십 퍼센트가량 낮췄죠. 확연하게 네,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단순하게 보면 올려야 되는 상황인데 그죠? 네, 여하튼 셀트리온 관계자는 판권 등에 대한 상각을 상반기에 대부분 완료해 삼 분기부터 영업이익이 회복되는 추세다. 내년 이후에는 영업이익이 더 상승할 것으로 본다. 해서 내년에 컨센서스 기준상입니다. 매출액은 사조 오천억, 영업이익은 대략 한 일조 오천억 부분이거든요. 영업이익률이 대략 한 삼십삼 퍼센트대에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제가 피이알 기준상으로 말씀드렸을 때 내년 영업이익률 단순하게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기준상으로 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었죠. 하여튼 요 정도만 나오면 되는 상황입니다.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매출 역대 최고, 글로벌 빅파마 목표에 성큼해서 제약도 그죠. 일단 분기 또 사상 최대 매출 뭐 나왔던 상황이었죠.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이 기록적인 실적을 경신하며 성장을 거듭하고 있다. 셀트리온이 글로벌 시장에서 판매하는 바이오시밀러 주력 제품들이 고르게 성장하고 셀트리온 제약은 내실을 다지며 역량을 강화하는 모습이다. 특히 양사는 기존 사업 호조 속 생산 설비 확대, 신약 개발, 씨디엠오 경쟁력 강화와 신성장 동력 확보의 속도를 내면서 글로벌 종합 생명회사, 어, 변모를 갖추고 있다. 오늘 이천삼십 년까지 셀트리온 제품 라인업을 스물두 개로 확대해 매출 십이조 원을 달성하고 셀트리온 제약은 차별화된 성장 전략을 통해 국내 오 대 제약사로 도약한다라는 목표다. 여하튼 여전히 이거죠. 제약보다는 셀트리온입니다. 글로벌 시장 우위선 바이오시밀러 내 신약 등 후속 제품 내 가속도. 그래서 뭐 셀트리온 뭐 삼 분기 실적 사상 부, 사 최대 실적, 뭐 그 제약도 마찬가지 부분인 거죠. 셀트리온 제약, 케미컬, 바이오 고른 성장, 신사업과 알앤디 혁신 지속, 네, 마찬가지 부분입니다. 제약. 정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 네, 빨간불 강보합의 양봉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닥 약보합의 음봉. 아시아 증시, 네, 홍콩만 조금 빨간불이고 환율 천삼백구십칠 원 강보합, 유가 조금 하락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뭐 서서히 그죠. 이스라엘이랑 저기 뭐 이때 휴전, 휴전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도 휴전 되겠죠. 네, 일단 트럼프 수급은 코스피 쪽으로 네, 기관만 사고 있습니다. 외인 매도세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십일억. 코스닥 쪽은 개인 사백억, 기관 백억대 사고 있고요. 예탁금 오십조 원 다시 올라왔고, 신용융자 십육조 육천억대에서 네, 안 빠지네요. 기존에 이십조에서 일단 많이 빠졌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도체 보조금 재검토 이슈상으로 삼성전자가 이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 삼 퍼센트, 삼바 일 퍼센트대 케이비금융 사 퍼센트, 셀트리온 일 퍼센트 올라가고 있고요. 네이버 삼 퍼센트대 계속 고점 높여가고 있습니다. 일단 외인들이 계속 끌어올렸는데 그죠. 최근 들어서 기관까지 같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이버 멤버십, 뭐 물류, 에이아이 등등에서 이제 조금 네, 살아나고 있습니다.
오늘 뭐 금융주가 조금 좋네요. 코스닥 알테오젠 일 퍼센트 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십팔만 구천 원, 요 이십구만 원 라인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물대, 그죠? 매물대 상단 오늘도 일단 지켜졌습니다. 그러면 단순하게 요거는 좀 지켜질 듯 한데, 그죠? 이제 오, 얼마나 올라가느냐가 문제, 문제. 일단 뭐 알테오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요거 지지 여부 보시면서 뭐 에코프로 그룹주 약간 혼조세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엔터주 제이와이피 삼 퍼센트대, 뭐, 뭐 아무튼 엔터주가 사 분기 때는 일반적으로 좋습니다. 에스엠 삼 퍼센트대, 하이브 오늘이죠. 약간 뉴진스 계약 해지 뭐 그 등등. 아무튼 오늘이 조금 최후, 오늘 아무튼 며칠 일단 이번 주까지는 하이브 뉴진스 부분은 조금 봐야 될 듯 합니다. 셀트리온 코스피 의약품 일 점 이일, 네, 코스닥 제약 영 점 영삼 모두 빨간불이고요. 셀트리온 일 점 오구 퍼센트 상승한 십칠만 팔천삼백 원, 거래량 십사만 주에 사십칠 퍼센트대, 시가가 마이너스 영 점 이팔, 네, 고가가 십칠만 팔천 원, 일 점 팔이, 네, 저점이 십칠만 오천백 원, 마이너스 영 점 이일. 일단은 최근에 고점이 십칠만 팔천팔백 원이거든요. 오늘 고점, 그리고 십일월 이십오일 날 고점. 제이피모건 조금 사고 있고, 네, 신한증권 삼천팔백 주, 자사주 삼만 주 신청에 지금 사천팔백 주 사고 있습니다. 차트 이십일선, 오일선, 이십일선, 네, 양봉 돌파를 하고 있고, 그죠? 오일선은 기존에 잘 지켜왔던 부분, 이십일선까지 양봉 돌파. 내일 골든 크로스가 나오겠죠. 수급 외인 육천백 주, 네, 기관, 네, 이천 주가량, 네, 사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만 삼천 주 순매수하고 있고요. 연기금 뭐 이천 주 정도 조금 매도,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제약 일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한 오만 삼천삼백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육만 주에 이십일 퍼센트대, 시가가 네, 보합, 고가가 이 점 사칠, 오만 삼천구백 원, 저점이 오만 이천오백 원, 오일선 아래입니다. 제약은. 그죠? 오만 이천 원대 지지는 받고 있는데 오일선 아래, 수급은 외인만 조금 네, 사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하튼 셀트리온, 네, 시장 불확실성만 없다면 제가 주말에 올려드린 영상, 네, 그 모든 지표는 저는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미리 빠진 부분은 그죠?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 특히나 짐펜트라 뭐 등등 그 이슈 부분이었죠. 그 부분은 다 반영이 되었습니다. 네이버, 네, 힘을 내주고 있고 이십만 이천 원, HLB 쪽은 뭐 조금 약보합이긴 한데 일단 소식이 나오면 또 한번 급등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이치엘비보다는 저는 HLB 제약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CMC 결과 통과 가능성 높다라고 보고 있고 언제 이야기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네. 오늘 오후 네 시, 네, 제 유튜브에서 홍콩 투자 설명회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